집에 들어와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아까 산 빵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건 친구랑 같이 먹을 거라서 버터 프레첼 먹어보려고요. 빵은 합격점이고 이게 연유가 좀 발라져 있나? 단맛이 나는데? 다른 거 이것도 한번 맛만 보려고요. 진짜 베스트는 그 연유빵인데 그거는 진짜 친구랑 같이 오픈하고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산딸기 크림이래요. 완전 맛있겠죠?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솔직히 딱 상상 가능한 맛이다. 근데 빵이 되게 담백하고 맛있어요. 근데 딱 생각한 맛이어서 그냥 뭐 우와 이런 맛은 아니에요. 빵이 필요해. 비주얼 장난 아니야. 마지막 치킨으로 해장. 일어나서 브런치. 지금 갓 끓인 토마토 스튜랑 친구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잡채인데요. 진짜 맛있겠죠? 너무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저녁? 저녁까진 아닌데 아무튼 식사 해볼게요. 치즈 좀 더 돌려야 되는데 못 참겠어가지고. 아, 진짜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내일부터 진짜 할게요. 떡볶이만 딱 마지막으로 먹고. 매운 거 먹을까 하다가 그냥 약간 달달한 거 먹고 싶어서 순대도. 순대 좋아. 치즈. I love you.
너무 급하게 먹고 있어. 천천히, 천천히. 와, 맛있다. 이거 튀김 잘하네. 해리포터 보면서 맛있는 거 먹고 메리 크리스마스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 뭐 아마 여름에 보고 계시겠지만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안녕. 인사를 드렸는데 이렇게 다시 찾아와서 민망하지만 그렇게 됐습니다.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먹고 싶었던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시켰습니다. 오늘 진짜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먹고 싶었던 거 다 먹고 이제 진짜 진짜 다이어트를 할 거거든요. 요거트 퍼플이라는 곳이고요. 양이 되게 많네요. 제가 많이 시키기도 했지만 와, 카다이프 먼저 좀 먹어볼게요. 이게 무슨 맛일지. 이게 피스타치오랑 헤이즐넛 반반이라고 적혀 있었거든요. 피스타치오 맛이 난다. 이거 별미네? 다들 왜 그렇게 두바이 초콜릿 사는지 좀 알 것 같아요. 요거트를 한번 먹어볼게요. 여기 요거트 처음 먹어봐가지고 요거트 아이스크림을. 와, 신기하다. 아이스크림 맛도 다 다르구나. 이게 요아정이랑 요거트 월드의 중간 맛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중간 맛이 아니라 두 개를 합친 맛. 아이스크림 맛있어요. 상큼하면서도 너무 가볍지 않은 맛이고 요거트 아이스크림 자체가 맛있다. 마음에 들어요. 진짜 이게 진짜 원 없이 다이어트 다시 시작할 수 있겠어요. 딸기 너무 맛있다.